자, 지난 시간에 심장 근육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좌심실의 회전 또는 비틀림, 트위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난 구월 십이일 방송을 보시면 심장의 근육 생리를 하면서 중앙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막 화살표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져 있었던 그림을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이제 좌심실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물론 우심실도 있습니다만 좀 단순화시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심실 주로 음 우리의 전신순환, 체순환과 관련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좌심실을 기준으로 하나의 챔버, 공간이라고 방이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에 이 좌심실이 둘러싸고 있는 근육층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주행을 하는 근섬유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A 그림을 보시면은 심장의 첨부, 뾰족한 부분, 그러니까 우리 몸의 아래쪽을 향하고 있는 게 심장의 첨부가 되고요. 기저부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몸의 머리 쪽에 있는 곳이 심장의 기저부가 됩니다. 그래서 첨부와 기저부를 기준으로 하고 우리가 맞은편에 있는 사람의 심장을 봤을 때에 그림의 좌측이 우측이 될 거고 그림의 우측이 좌측이 될 겁니다. 이 심장이 근육이 심외막, 즉 외부층은 좌측 방향으로 노란색 화살표처럼요, 이렇게 좌측 방향으로 나선을 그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심장 근육의 내부층은 우측 방향으로 이렇게 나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심장 근육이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아, 바깥에 있는 심외막층은 왼쪽 방향으로 나선, 그 다음 심내막에 있는 그 심내부층은 우측을 향해서 나선으로 되어 있다라는 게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러한 그 심장 근육이 만약에 수축을 하게 되면은 외부층은 내부층보다 모멘트 팔이 더 길다, 뭐 토크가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크는 비틀림 모멘트라고 얘기를 해서 어, 물체가 회전하는 어떤 축에 대해서 이제 회전하는데 이렇게 언급되는 물리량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튼 더 큰 힘으로 회전을 한다, 외부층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심장이 수축을 할 때 근육이 그냥 동시에 쫙 이렇게 쭈그러드는 게 아니라 비틀리면서 위쪽과 아래쪽 부분이 이렇게 서로 다른 방향으로 비틀리면서 어, 심장이 수축을 한다는 그런 의미다라는 거죠. 그냥 이렇게 심장이 수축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가면서 수축을 한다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의 첨부, 그리고 아래쪽은 시계 방향으로, 그 다음에 좌심실의 기저부는 반시계 방향의 회전이 유발이 되고, 이러한 비틀림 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심장이 마치 용수철처럼 수축되면서 비틀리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완기가 될 때는 수축된 용수철이 탁 튕겨 오르듯이 풀리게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좌심실의 회전 또는 비틀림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좌심실의 박출과 이완을 상당히 원활하게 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작용을 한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심장의 수축은 이러한 기전에 의해서 심장의 근육층이 서로 다른 방향으로 주행하는 근섬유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원리로 수축을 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헬스 토픽은 아주 간단합니다. 좌심실은 독특한 비틀림에 의해서 수축 이완을 하게 되고, 그것이 좌심실의 박출과 이완, 그 다음에 박출된 혈액이 빠져나가고요, 다시 좌심실 안으로 혈액이 들어오는 것을 상당히 원활하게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심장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조금씩 알아가다 보면요, 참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신기하기도 하고, 야, 우리 몸이 참 효율적으로 이런 생명활동을 유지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 골격근처럼 팔다리에 있는 근육처럼 한 방향으로의 수축 이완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상당히 효율이 떨어질 거예요. 그런데 이 비틀리면서 수축했다가 펴졌다고 하면서 상당히 효율성이 좋아질 것 같다는, 음, 그래서 우리 몸을 이렇게 관찰하다 보면 경이로움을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